두증인 전도단 통해서 오늘 전도받아 오셨습니다. 어, 이분이 지금 칠십이 세이신데 초등학교 때, 초등학교 때 사고로 인해서 왼쪽 귀가 실명, 완전히 청력을 상실했습니다. 그 이후에 군대에서도 굉장히 귀가 안 들리는 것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셨고요. 그런데 오늘 오셔서, 오늘 오셔서 같이 지금 제가 같이 기도하고 있는데 이분이 귀를 막고 얘기하는 걸 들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막고 또 막고 꽉 막고 했는데도 다 따라서 하시고, 처음에는 이분이 소리를 인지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셨지만 멀리서 입 닫고 이렇게 막고 하는 작은 소리까지도 다 들을 수 있게 되셨습니다. 귀를, 귀에 있는 모든 신경을 치유하시고 귀를 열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 지금 대화가 다 되고 있어요.
아멘. 네, 너무 네, 할렐루야.
예, 육십 년 정도 만에 귀가 열린 거예요, 지금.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
아멘.
예.